어디 가요?
전주.
전주 왔잖아. 지금 어디 가는 길이야?
지오네.
돌잔치?
어.
511번.
새참자이?
맞지? 응?
자, 아니면은 아빠가 엄마 아빠 살짝 마주보고, 엄마 아빠 살짝 마주보고, 엄마가 아빠. 자, 아빠가 오른쪽 손으로 머리 한번 쓰다듬어 줘볼까요? 좋아요. 자, 살짝 떨어지고요. 아빠가 살짝 떨어지고 좋아요. 좋아요. 아빠가 볼도 이렇게 아구 귀여워 하고 한번 꼬집어 주시고, 아구 귀여워 좋아요. 천천히 갈게요.
애기가 빨리 가.
아, 그래요?
네. 애기가 빨리.
잘 걷네. 자, 아빠 뒤로 좀만 돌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잠깐만, 잠깐만 나와주시죠.
어머, 어머, 얘 자고 일어나네, 맞아? 잘 뛰어다닌다.
엄청 잘 걷는다.
우리가 본 애 중에 제일 잘 뛰어다닌다.
자, 아빠 뒤로 좀 쳐줄게요. 아유, 손 엄마 손까지 나버리네. 자, 그냥 엄마 아빠 붙어가지고 같이 지켜볼게요. 엄마 아빠 붙어주시고 좋아요. 자, 이쪽까지 다 잘 걷네.
뭐야. 이거 컨디션 너무 좋아. 대박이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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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괜찮아, 일어나세요.
비가 안 와서 얼마나 다행이야. 이거 걷는 거 올라가도 돼요?
네네.
내가 말했지.
예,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전주 한옥마을에서 우리 조카 돌잔치를 할 예정입니다. 저는 좀 일찍 와서 한옥마을 구경 좀 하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카트!
이놈. 이놈 할 거야 이제.
케이크 센터 좀 맞춰주세요. 네.
뭐야, 헬스하냐?
보일까요? 네.
감사합니다. 지호 돌잔치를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예쁜 어머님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네, 풍선 괜찮아요. 풍선이 계속 돌아가요. 고정이 안 돼서 네, 괜찮습니다. 네. 자, 우리 예쁜 어머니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지호 돌잔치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지호 예쁘게 키우겠습니다.
네, 내려주시고 다 같이 생일 축하 노래 한번 해볼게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호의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같이. 좋습니다. 어떻게 요즘 근데 트렌드가 두 번 하시기도 한다는데 어떻게 한 번으로 우리 지호는 끝날까요? 좋습니다.
바쁘신데 우리들 많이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앞으로 지호가 청진기를 잡았지만 <laughs> 행복하게 잘 무사하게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지호가 청진기를 잡았지만 언제 어디를 가서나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보다는 어디 가서나 인정받고 아 지호 하면 아 지호 도와줘야 돼, 아 지호, 아 그 사람 괜찮아, 이런 사람으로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박지호 항상 건강하고 여러분들 응원이 필요합니다. 박지호 화이팅!
간지 해볼까? 지호 간지 간지 간지. 가족분들 웃어주세요. 여기 카메라. 아들 아들 우리 카메라. 풍선 한 번만. 풍선 한 번만 해줘요.
박지호 깜짝
자, 이거는 잡은가 얘기 안 놓을 것 같아갖고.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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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안녕하세요.
아빠가 흔들리면 시선이 밑으로 갈 것 같아요.
아빠 숨어요. 아빠 숨어요. 아빠 조금만 더. 아빠 더 숨어야 돼요. 깔끔.
깨진
바람이 문다 짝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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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쿵. 지호 잘하네. 어?
아재로 그래야지.
음.